안녕하세요. 신서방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씨스톡 프로젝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것은 데이터를 활용해 이평선 만드는 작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200일 이동평균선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공식은 이 전체 종가 나누기 200을 하게 되면 이동평균선 값이 나옵니다. 두 번째로 200일 이동평균선을 업데이트하는 작업을 해봤습니다. 이때 해보니까 개수가 너무 많아서 부담이 많이 되더라고요. 로딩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뭐 데이터베이스에 좀 무리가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분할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write_avg.php 파일하고 ok.php 파일 두 가지 파일을 활용을 해서 분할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차트에 이평선 적용하는 작업까지 처리했습니다. 그럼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식이니까 넘어가고요. 두 번째, 로딩 부담에 대한 문제점 어떻게 해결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로딩 부담을 줄이는 방법으로 이렇게 개발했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가 write_avg 파일이고요. 10년 데이터를 이제 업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이제 10년 곱하기 240일을 하게 되면 1년을 240일로 보면요, 2400번입니다. 2400번을 200개의 데이터 평균을 구해서 업데이트를 계속 해야 되는 겁니다. 굉장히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이 파일 하나로 가지고 작업을 하면 무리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파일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방법처럼요, AVG 파일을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 그 페이지 안에 iframe 형태로 OK 페이지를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iframe 형태로 한 번에 1일, 200일 데이터만 처리를 하고요. 10년이면 2400번을 반복을 해서 계속 새로 고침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새로 고침을 할 때마다 이 progress bar가 있어서 이 progress bar에 데이터를 전송을 해줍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를 확인을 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1번 방법이 빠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1번 방법을 사용을 하다가 만약에 오류가 나게 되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안정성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두 번째 방법을 선택을 한 겁니다. 매일 한 번씩 처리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한 번 데이터가 입력이 되면 그 뒤로 다시 업데이트를 할 필요가 없으니까 1회만 처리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 2번 방법을 선택을 한 겁니다. 그 소스하고 작동되는 페이지 두 가지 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필라델피아 선택을 하게 되면 이 차트가 나와집니다. 여기에서 평균값 업데이트가 있는데 이걸 클릭하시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write_avg.php 파일입니다. 여기에서 3월 7일부터 4월 7일까지 업데이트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progress bar가 있어서 진행되는 상태가 나타나지게 됩니다.
완료가 되면요. 여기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을 하게 되면 여기 이게 이동평균선 라인이거든요. 아까 전에 여기 부분이 이제 0으로 됐었던 부분이 이 값이 업데이트가 돼서 나와지는 겁니다. 소스를 보시면 여기가 avg.php 파일이고요. 그 다음에 ok.php 파일입니다. 사실 이거는 PHP 작업을 조금이라도 해보셨다라고 하면 만드는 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아이디어를 말씀을 드리려고 한 거거든요. write_avg.php 파일하고 write_avg.ok.php 파일, 실제로 여기에서 작업 처리하고 처리된 결과를 이 바로 위에 avg.php 파일에다 계속 넘겨줘서 progress bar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주는 것, 그리고 이제 분할해서 작업하는 것, 그런 아이디어가 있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소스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종목 정보는 여기 이 부분, 이 종목을 다시 선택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select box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안에 들어가게 되죠. 소스를 보시면 이동평균선 이 부분은 이 해당하는 여기 select box 이 부분이고요. 그 다음 날짜라든지 이런 것들은 바로 밑에 보시면 이 날짜 이 부분이 있죠. 여기 보시면 종가 평균 업데이트하기, 이걸 클릭을 하게 되면 이 버튼입니다. 이걸 클릭을 하게 되면 이 상단에 write라는 함수를 호출을 해서 보시면 i history insert 이 id 값에 전송을 하게 됩니다. 이게 실제로 데이터가 입력되는 그런 페이지거든요. 그러면 날짜를 비교를 해서요. 데이터를 업데이트를 합니다. 업데이트를 하면은 avg underbar cal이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에서 평균값을 구해서 avg 평균값을 입력을 하게 됩니다. 이제 progress bar 있잖아요. Progress bar 쪽으로 이 데이터를 업데이트를 계속 해줍니다. 여기 보시면 bar 이 progress가 있잖아요. Progress bar가 여기 보시면 여기 bar progress bar가 있습니다. 여기에 계속 전송을 해주게 됩니다. 여기에서 avg underbar cal 이 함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함수를 보시면 위에서 select를 하고요. Limit를 해줍니다. Limit 0부터 200까지 200개의 데이터를 이 종가 이 부분에 계속 저장을 해줍니다. 기록을 해서 이 카운트를 계속 세워주고요. 그래서 총 합산 나누기 200 해서 리턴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200의 평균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입력된 데이터를 write_avg 파일을 통해서 다시 가공하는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차트에 이동평균선 적용하는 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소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주소에서 적용되는 거, 이게 사용자 페이지잖아요. 여기에서 이 200일 평균선을 선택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 값이 이렇게 나와지게 됩니다. 이 소스 보기를 해보겠습니다. 1개월로 해서 소스 보기를 할게요.
소스 보기를 하게 되면 날짜, 그 다음에 데이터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나, 둘. 이 두 번째 값은 200일 이동평균선 값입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값은 종가 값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라인이 두 개가 있잖아요. 선이 두 개가 있는 거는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 이렇게 라인이 하나잖아요. 하나인 경우에는 이 값이 소스 보기를 해보겠습니다. 값이 이렇게 하나만 들어가게 됩니다. 날짜하고 종가 이 부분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200일 평균선을 write underbar avg 파일을 통해서 업데이트를 하고요. 이 차트에 적용하는 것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서방이었습니다.